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중국 선종 제육 조 혜능은 매우 독창적인 사상을 지닌 승려였습니다. 전통 불교에 맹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자성의 청정한 마음이 바로 불성이라는 깨달음을 전했습니다. 곧 모든 사람에게는 불성이 있으며 누구라도 돈오 성불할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그는 말하기를 부처와 일반인의 차이는 자성에 대한 의심과 깨달음의 차이일 뿐, 자성이 미혹되면 부처가 중생이고 자성을 깨달으면 중생이 바로 부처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처는 사람의 마음속에 있고 인간 세상에 있는 것. 그러니 불법은 인간 세상 밖으로 벗어나지도 바깥에서 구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수행 또한 출가나 재가나 모두 같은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한때 저 또한 출가를 생각하며 번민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서른넷 젊은 나이에 작고한 저의 외삼촌이 한 분 계셨는데 해남 두륜산 대흥사와 태백산맥의 끝자락인 달마산 미황, 미황사에서 수년간 기거하셨지요. 그때가 제가 초등학교 입학 전부터 초등학교 오 학년 그런 사이였습니다. 달마산 미황사는 지금은 유명한 사찰이 되어 있더군요. 여름이면 외삼촌께 전해줄 외할머니 심부름을 미황사에 다녀오곤 했는데 언덕길을 오르며 바라본 남창과 완도의 점점이 섬과 푸른 바다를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때의 미황사의 모습과 향기가 남은 때문이, 때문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수행에 있어 출가나 재가나 모두 같은 것이다 라는 육조 혜능의 가르침을 접하고 출가의 생각은 깨끗이 정리할 수 있었고 그 후 훌륭한 재가 수행자들을 독서를 통해 만날 수 있었지요. 혜능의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혜능은 청정을 얻고 해탈을 구하기 위해 무념 학설을 제시했습니다. 무념의 목적은 사람의 마음을 청정하고 허정하게 하여 어떤 잡념도 간섭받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무념이란 생각하면서도 생각에 집착하지 않는 것. 그래서 무주이고 생각에 머물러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념은 사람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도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또 무념은 세상과 단절되거나 외부 세계와 접촉하지 않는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외부 세계와 생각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혜능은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이 일체의 법에 머무르지 않는다. 한 생각에 머무르면 모든 생각이 다 머물러 얽매인다. 일체의 생각이 머무르지 않으면 얽매임이 없다 라고 말입니다. 감사합니다.